오늘 다온이 여행 가는 날입니다. 여행 가기 전에 밥 먹고 갈 거예요. 맛있죠? 자, 자. 음. <laughs> 뭔 소리야? 낮게 하면은 다온이한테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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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어, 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아니, 진짜, 나도 진짜다, 나도. <laughs> 진짜 뭐. 어? 이게, 이게, 이게 어디. <laughs> 이게 어디 아빠한테 짜증이나 짜증을 다 내고 있죠. 이 땅콩이 짜증이면 다 되는 줄 아나.
응, 뭐야?
오늘 여행 갑니다. 여행 가기 전에 밥 먹이고 있는 엄마와 다온이에요. 저희 합성 같네요. 저는 지금부터 짐을 싸러 갈 거예요.
짐을 내리러 갈 거예요.
아, 짐을 내리러 갈 거예요. 밥 먹고 좀 이따 만나자. 가방 그리고 핑크 캐리어가 두 개 이렇게 챙겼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가기 전에 잠시 멈췄습니다. 아내가 환전을 하기 위해서 은행을 들렸어요. 환전을 할 때는 원래는 달러로 바꿔서 하려고 했는데 뭐 알아보니까 우리나라 돈 오만 원권을 가져가서 환전해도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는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오만 원권으로 가져가서 하자라는 생각에 오늘 바꾸러 가게 됐습니다.
<laughs> 따, 아, 따다따다. 어. 자, 도로를 타고 가는 중.
도로를 타고 가는 중. 도로로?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곳은 인천공항.
<laughs> <laughs> 어이. 어이. <laughs>
하.
어머. 어, 누구야?
하하. 아빠.
<laughs> 우와. 우와.
인천공항.
아니 박수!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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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니 많이 신나요? 예!
영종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와.
영종대교. 따라라.
와, 너무 좋다.
영종대교. 아, 그림이에요.
네, 엄마.
포인트. 제일 여객터미널. 엄마의 설렘.
외국인들이요. 똑같은 모자 쓰고.
단체 여행인가봐. 평화로워.
뭐지?
아들.
지금.
이게 뭐야? 기다리는 중. 아, 기다려. 이제. <laughs> 귀여워. 밥 먹으러 갑니다.
너 왜 자꾸 혀 이렇게 이렇게 해?
아, 쉬어. 자, 오늘의 첫 끼입니다.
여기다. 첸.
우와.
보지 뭐.
맛있게 먹어.
응.
먹고 오겠습니다. 또 시원하니까 괜찮아졌지.
응.
오늘 왜 이렇게 시그니처 표정이지 이거?
<laughs> 뭐가 있나?
이게 뭔 표정이야 이거? <laughs> 이게 뭔 표정이야? 버거자.
아니야.
자, 다섯 시간 앉았더니 안, 안긴 채로 기절.
애기들 여, 여기에서 놀자라고.
어, 이대로 기절인데?
가자, 돌아가자, 아빠.
아들 봐. 자, 이렇게 다온이 여기서 놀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미 뻗었어요. 엄마가 뭐 줬어?
비타민이요. 엄마 가방이지?
밥을 먹기 시작한 다온이. 이거 안 먹으면은 한국에서 먹는 오늘의 마지막 식사야. 이거 안 먹으면 안 돼.
발로 너무 찬다.
뭐 하세요?
아니, 아니.
어머니, 가볼까요? 엄마.
물을 더 떠올까?
어, 미리, 미리 해놔.
떡볶이도 꺼내놓을까?
어. 준비됐어? 엄마는 걱정이 많아. 너는 걱정이 없어.
떠납시다. 밖에 봐봐. 그러거나 말거나 <laughs> 나는 떡볶이면 좋아요.
밀린 것만 되고.
뭐지? 밖에 봐봐.
짜잔. 감사합니다. 내려서 봐요.
무슨 소리야?
놀랬어?
놀랐다, 놀랐다, 놀랐다.
떴어, 다운아. 비행기 적응력 최강. 다운이 밥 먹을 시간입니다.
안 돼, 안 돼. 아, 그럼 조심해야 돼. 뜨거워.
어때요?
그래도 한 고비 넘긴 기분이에요.
폭풍같이 지나갔습니다.
저 애기가 자줘서 다행이에요.
신생아 때처럼 자고 있어요. <laughs> 자야 되는데 다 일어나 있어요. 무슨 일이야?
이게 뭐지? 어, 이게 뭐지?
도착을 했습니다. 자야 되는데 일어났어요. 나가서 보자. 다낭.
저거 뜯어서 가져와.
아하. 아이고. 택시를 잡고 있습니다. 내렸고요. 어, 근데 생각보다 엄청 더울 줄 알았는데 밤이라 그런가 선선합니다.
오시는데.
제주도 느낌.
저기 길 건너에 오실 것 같아. 길 건너에.
길 건너에 있다고?
아니, 길 건너로 오실 것 같다고.
짜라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아주 넓어요.
Good.
지금 졸리신 똥땡이. 졸리지만 여권을 챙기는 나는야 김다운이.
이거 먹으면 안 돼. 이건 안 돼.
어, 지금 새벽. 우리나라는 새벽이고요. 베트남은 열한 시입니다. 우리 아들은 베트남 시간으로는 여섯 시. 어디서나 여섯 시면은 말짱합니다.
너무 잘 놀죠? 아들 덕분에 조식 먹으러 갈 거예요. 아, 굉장한 햇빛. 아주 좋아. 오, 베트남. 저기 보이는 롯데리아. 어제 뭐 아무것도 못하고 잤어요.
아무것도 못했어요.
밥도 못 먹고요.
음.
그냥 다온이만 물 쓱쓱쓱싹 씻기고
롯데리아가 앞에 있어요.
어, 롯데리아가 앞에 있어요. 그리고 다온이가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침대가 이거 큰 걸로 했는데 저희가 큽니다.
<laughs>
제가 백구십이고 아내가 백팔십이고요.
아, 백팔.
그리고 다온이가, 다온이가 칠십 후반.
백칠십이야, 백칠십.
그런데 세 명이서 같이 잤는데도 널널해요.
팔십.
완전 커. 그리고 에어컨은 저는 좋았는데 아내는 춥다고 할 정도로 빵빵하고요.
엄청 좋았어요.
음, 딱 첫 숙소인데 좋아요. 이제 밥이 어떤지를 좀 보러 갈 겁니다. 어떨까요? 그리고 어제 영상이랑 옷이 똑같은 것 같은데 기분 탓 아니고요. 맞습니다. 재탕.
엄마 안 봤네?
자, 그러면은 조식이 어떤지 한번 보러 갈게요.
애 좀 보라고요.
제 밥입니다.
아직 몸을 돌렸다고요.
아들, 너 엄마 아빠 어딨어? 되게 맛없어요.
<laughs>
밥을 먹고 싶어요.
나나 빵. 안 먹으려 그래요.
뭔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받아왔어요.
빵도 안 가져왔으면서 이거 왜 가져왔어? 버터는 왜 가져왔어?
아, 버터야 이거?
어.
치즈인 줄? 대실패.
나는 빵 달래.
먹고 나서, 먹고 나서 만나요. 사약 마셔? 막걸리 한 잔?
많이 먹었어, 근데. 꽤 먹었어. 주세요.
빨대 없이도 먹어? 반이나 먹었네? 멋 좀 부렸습니다. 선글라스. 되게 더워요.
엄청 뜨겁습니다. 처음 와봤는데 오토바이 엄청 많아요. 무법지야. 신호가 된 건가? 초록불이네. 갑시다. 약간 무서워요. 초록불인데 왜 빵빵거리지? 한시장 왔는데 장난 아닙니다. 유모차는 끌고 오지 마세요. 위험해요. 못 다닙니다. 와, 여기가 환전할 곳입니다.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다들 저랑 똑같이 검색하고 왔나 봅니다.
천천히 생각해도 돼.
그래.
다온이랑 커플 커플.
오, 커플 커플.
어, 다온이랑 커플 커플.
예쁘네. 저기는 유모차 가지고 오면 안 돼요. 엄청 더워. 땀에 쩔었다 쩔었어. 선풍기를 두 대를 갖고 돌리는데 장난 아니게 덥다 진짜. 엄청나죠? 경기도 다낭시답게 우리 삼덕 면옥도 기다리고 있고요. 일방통행길인가 봐. 콩카페를 가다가 실패했어요. 아빠가 야심차게 봤는데 세상에
다시 숙소로 돌아왔지 뭐예요.
<laughs> 정말 다시 갈까 하다가 다온이가 너무 힘들어해서 그냥 마침 숙소 앞에 있는 카페 갔습니다.
얼굴이 난리가 났지 뭐예요.
엄마가 좋아하는 패션 후르츠인데 주스인 줄 알고 엄마가 샀는데 티라서 제가 먹고 있어요.
응.
달달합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콩카페는 안 가봤지만 뭐 주변 아무 카페나 가도 괜찮지 않을까.
응.
친절하세요. 어, 얼음물 살려고 얼음물 살 수 있나요? 물어봤더니 공짜로 주십니다.
잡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가야지.
아빠 너무 피곤해.
그러니까 숙소 가서 좀 쉬자. 꽤나 기네요.
저 멀리 뭐가 있어요?
크루즈도 있어, 아빠.
푸르지오가 있다고?
크루즈. 배, 배.
아, 지금 다낭에서 이동 중이고요.
야자수 있고.
이런 느낌입니다.
호이안으로 이동합니다.
네, 호이안 가는 길 가면서 느낀 거는 되게 낯설지만 정겹기도 하고 그래요.
<laughs> 뭐야?
우와,
와.
소 <laughs> 진짜 음매.
어, 음매 있어, 진짜. 다운아, 진짜 음매 있었어, 음매. 음매 있었어, 음매.
웃음소리가 나는 곳엔 당구장이 있어요. 우와, 엄청 많다. 우와, 두리안. 우와, 엄마 얼굴. 우와, 인피니티 풀.